18번, 그러니까 반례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거짓이다. 그러면 첫 번째 거 P and Q의 여집합이 공집합이 안 돼야 되고 너는 P and Q가 공집합이 되지 말아야 된다. P를 해석해 보면 K-3부터 X가 K 플러스 3까지고 Q는 인수분해해서 정리해 보면 마이너스 2부터 X가 4까지다. 이렇게 돼도 되고 이렇게 돼도 된다. 여기는 K 더하기 3, 여기는 K 빼기 3. 그래서 K 값은 마이너스 5 이상, K 값은 7 이하. 그래서 마이너스 5부터 K가 7까지인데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, 2, 3, 4, 5, 6, 7인데 주의할 점은 K 값이 1이 되면 뭐랑 P랑 Q가 똑같아져서 이건 안 된다. 그래서 여기서는 너를 제외하고 나머지 걸 더할 건데 요만큼은 지워질 거고 계산해 주면 나머지 걸 더해주면 12, 답은 4번.